거 아니야? 저거?
나
아, 옛날에 전쟁했다가
옛날.
옛날에 아닌데.
하나님한테 이거 보여줘가지고 하나님이
어디서 본 것 같다.
아쏘 그거.
앗수르가 쳐들어왔을 때
예수님한테.
아이고, 예수님 이때 없었는데, 이때 예수님은 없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한테 말했어요.
앗수르 군사가 유다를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러 왔을 때 이 왕이 하나님께 어떻게 했었지? 이렇게 앗수르 군사가 쳐들어서 이제 성이 무너지려고 해. 이제 공격당해서 이제 꼼짝달싹 못하게 됐다 할 때, 짜자자, 자, 이 왕 이름을 맞춘 사람 오늘 선생님이 저기 카페 가서 뭐지? 우리 아이들 좋아하는 그 아이스티 한 잔 쏜다. 자,
우와.
아이고. 얘는 안 나오니? 자, 이 왕, 이 앗수르 군사가 이렇게 쳐들어왔을 때
저요!
저번 주에 강희 권사님이 설교해 주셨는데
이거 하나님 어떤 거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한테 보여줘가지고 이거
앗수르 군사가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 엎드려서 하나님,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 백성들을 하나님 어떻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던 이 왕 이름은 누구일까요?
이야.
왕 이름.
자, 기회는 한 번뿐이에요.
네.
힌트 주세요, 힌트.
보세요.
네 글자예요.
네 글자.
네.
어?
자, 손을 들고 얘기해야 돼요.
얘기한 것 같은데? 어?
자, 현이 뭐라고요?
히스기야.
에?
이름이.
이색이야?
네?
이름이 맞췄는데 큰 소리로.
정확하게 얘기해야 돼요.
이름.
이색이야?
와.
히스기야.
와, 이름.
맞았어요.
아까 방금 말했는데 선생님이 잘 안.
그런데 너 얘 말하는 거 듣고 얘기했잖아. <laughs> 자, 맞아요. 히스기야 왕은 이렇게 앗수르 군사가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을 쳐들어왔을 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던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착한 왕이었어요. 그런데 아, 왜 안 나와? 왜 그래? 얘야. 오늘 이 히스기야, 미안해. 히스기야 아들이, 이제 히스기야가 나이가 들어서 죽어서 히스기야의 아들이 왕이 되었어요. 여기 보여요? 이 친구? 기름을 부어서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이제 히스기야의 아들인 므낫세라는 왕이 이제 기름을 부어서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므낫세 왕이 생각을 했어.
므낫세가 무슨 하나님 말씀을 섬겼.
자, 므낫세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아,
므낫세가 어떤 생각하고 있어요?
므낫세 혹시 걔 아니에요?
므낫세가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기영 목사님이.
아니, 지금은 선생님 얘기하는 시간. 선생님 얘기할 때는 조용해주고 자기 얘기하고 싶을 때는 손 들고 선생님한테 허락을 구하세요.
이기영
자, 지금은 질문하는 시간 아니에요. 선생님 얘기해주는 시간. 므낫세 왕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 큰 왕이 됐어. 이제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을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나는 아빠랑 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 나는 이 하나님의 성전을 어떻게 잘 꾸밀까? 나는 이 왕국을 어떻게 내가 잘 다스릴 수 있을까? 생각을 한 게 어떻게, 이 뭐예요? 하나님의 성전에 얘 뭐예요? 얘. 이 뭐예요? 이거?
이상한.
이게 하나님의 성전에 있어야 될 것들이에요?
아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만 예배드리고 하나님께만 경배하라고 했는데 이 므낫세 왕이 아니야, 하나님보다 이 바알신을 섬기면 더 내가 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을 거야. 그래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너희도 이 바알신을 섬겨, 얘가 하나님이야, 이 신이 하나님이야 하면서 심지어는 자기 아들을, 여기 보여요? 이 아들을 어떻게 했어요? 이 아들을 이 바알신에게 바쳤어. 바알신에게 바쳐서 아들을 죽여서 바알신에게, 여기 이게 하나님이에요?
아니요.
하나님이 아니고 왕에서부터 온 백성이 이렇게 바알신을 섬기는 것은 물론이고 자기 아들조차 바알신에게 바치는 그런 일들을 행했어. 자, 이 므낫세가 결국은 어떻게 됐을까요?
죽었어요.
죽긴 뭐 결국에는 모든 사람이 죽기는 하지. 근데 죽기 전에 어떻게 끌려가서 죽었을까?
이 바벨론 사람에게
이거 코 이렇게 하고 목 이렇게 하고 소 안 되게 코 막아가지고 이렇게
사슬에 손도 묶이고 발도 묶이고 심지어는 코까지 묶여서 결국에는 끌려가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대요.
코!
나중에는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긴 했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 없이 살 수 있어. 나는 하나님 없이 저 다른 신을 섬겨서 더 잘 살 수 있어. 그렇게 했던 이 므낫세 왕은 결국에는 이렇게 끌려가고 말았어요.
아들이
그런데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셨거든. 선지자, 너희들 선지자 많이 했지. 이사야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
요새 선지자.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계속 말씀하셨어.
요새
얘들아, 이스라엘 백성들아, 이 왕들아, 너희들 나에게 돌아와.
요새 선지자도 있는데.
나에게 돌아오면 내가 너희들을 용서해 줄 거야. 계속 말씀하셨는데
근데 여기 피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듣지 않았어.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셨는데 지금도 너희들한테 말씀하셔. 이빈아, 조원아, 지금 유치부 선생님 말씀을 통해서 너희들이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거야. 계속 말씀하고 계시는데 누가 안 듣고 있지? 다 듣고 있나? 이 혹시 므낫세처럼 자꾸 안 듣고 있는 건 아닌가? 하나님의 말씀을? 결국에는 이렇게 므낫세가 고통을 당하면서 하나님께 결국에는 회개를 해서 하나님께 돌아가기는 했어. 그때 정말 므낫세는 다시 하나님이 이 세상에 진짜 참 하나님이시구나. 이 세상에 많은 우상들이 많은데 장난감 우상도 있고 맛있는 음식 과자 우상도 있고 멋진 유튜브 우상도 있고 핸드폰 우상도 있고 게임 우상도 있는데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거를 나중에 이렇게 고통을 당한 후에 므낫세가 깨닫게 됐어. 그 다음에 이 남유다 이스라엘 백성의 마지막 왕이 누굴까요? 이 왕은 정말 어려운데 이건 한 번도 말해준 적이 없는데 이빈이
예수님.
왕? 왕 이름 사람. 구약의 이 북쪽의 이스라엘과 남쪽의 유대로 나뉘어진 이스라엘 백성 중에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왕이 된 이분은 시드기야라는 왕이었어. 오늘 시드기야, 어디서 들어봤지?
어제도 많이 들어왔나?
이 시드기야 왕은 어떤 왕이었을까? 포로로 끌려가기 직전의 왕이었어. 그럼 어떤 착한 왕이었을까?
나 좋아하는 어디에도 많이
하나님 보시기에 나쁜 왕이었을까?
아버지 말을 안 들었어.
자, 보자.
하지마.
어땠을까? 자,
하지마. 하지마.
아까 히스기야 왕 때처럼 또 이 바벨론이 또 쳐들어왔어.
뭔지 모르겠어.
이 바벨론 왕아, 이 이스라엘아, 빨리 너희들 빨리 나한테로 와.
왜 못하던데?
너 항복하고 너희들 빨리 내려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또 바벨론이 쳐들어왔어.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은 문을 열어주지 않고 2년 동안이나 이 성에 갇혀서 지냈어. 그러면은 이 성 안에는 곡식을 지을 땅도 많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2년 동안 갇혀 있으면 어떻게 됐을까? 너무 배고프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서 죽을 지경이야.
굶어요.
굶어서 죽을 지경인데 이 봐봐, 바벨론이 쳐들어왔을 때 아까 히스기야는 어떻게 했지?
기도했어요.
히스기야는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조롱하는 그 바벨론의 편지를 두고 하나님께 기도했지. 시드기야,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는 어떻게 했을까? 이 왕처럼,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 앞에 잘 기도했겠지?
기도해가지고
그랬겠지? 그런데 어떻게 하고 있어?
시동상까지 잘하나?
도망가요.
이거 집을 부수고 있어요.
몰래 몰래 도망가. 자기 백성들은 이 성 안에 놔두고 굶어 죽어가고 있는 이 백성들은 놔두고 자기만 성에서 빠져나가고 있지. 이상하다. 왕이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백성들을 다스려야 될 왕이 이 히스기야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했는데 이 시드기야 왕은 나라도 살아야지. 나라도 살아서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셨는데 나 절대 죽으면 안 돼.
또 뭐야?
이렇게 하면서 도망갔대. 그러면 이 시드기야 왕은 어떻게 됐을까요?
굶어 죽겠어.
빰빰빰빰.
잡혀가잖아. 우리 엄마가 이거, 우리 엄마 저기에도 이거 나오는데.
여기 봐봐.
소화가 안 돼서.
여기 죽어있는 애들은 누구예요? 이 아들들은 이 바벨론의 군대에서 죽고 시드기야 왕은 눈이 어떻게 됐어요? 볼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 바벨론 백성들이 이 나쁜 이 2년 동안 문도 열어주지 않고 나를 공격한 이 시드기야 너를 용서할 수 없다 해서 눈을 뽑아 찔러서 눈을 뽑아버렸어.
찔렀어요.
오, 눈을 볼 수가 없어. 눈도 뽑히고 심지어는 쇠고랑을 다 차고 바벨론에 쫓겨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구약시대에 가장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이 어디였어요?
그 마지막 왕이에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은 바로 성전이었어. 성막이 있었고 성전 전에는 성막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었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뒤로는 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장소였는데 성전을 바벨론의 군사들이 성전을 불태우고 봐봐, 성전에 있던 하나님의 예배드리는 모든 것들을 바벨론에 다 가져가 버렸어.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됐어? 여기 시드기야 왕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 성전을 맡은 중요한 사람들이 아주 정말 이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은 저기 성에 불타고 있는 저 성에 내버려두고 이 가장 똑똑하고 가장 영리한 이 사람들만 바벨론으로 끌고 가버렸어. 그리고 나서 이 이스라엘, 유대 이스라엘은 어떻게 됐을까요?
불타버렸어요.
사람이 있어 없어?
저요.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젊은 사람이나 늙은 사람이나 할 거 없이 모두 다 옆에 나라에 있는 이집트라는 나라로 도망쳤대.
재미없어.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이 계신 줄 모르겠어. 하나님이 계셨다면 우리를 도와주셨을 텐데 왕도 끌려가고 우리나라의 가장 높은 사람들도 다 끌려가고 그래서 이스라엘의 남은 백성들이 옆에 모든 사람들이 너희 어린아이들뿐만 아니라 나이 든 사람들도 다 다른 데로 다른 나라로 도망쳐 버렸대. 여기에 성경에 열왕기 하에 공통적으로 나와 있는 말이 있다. 혹시 글자 읽을 수 있는 친구는 같이 읽어봐요. 이 선생님이 이 성경 구절을 읽고 깜짝 놀랐어. 므낫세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또 어떻게 나오냐면 아몬이라는 왕도 그의 아버지 므낫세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의 아버지 므낫세처럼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또 그 아들인 여호아스도 그의 조상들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보시기에 악한 일을
또 나와. 여호야김은 그의 조상들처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습니다. 성경에 또 뭐라 나오냐면 여호야긴은 그의 조상들처럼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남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는 여호야김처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똑같이 성경에 똑같은 말들이 이렇게 나오더라고. 그러면 자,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은 어떤 일일까? 자, 너 이 왕들을 잘 생각해봐. 아까 므낫세 왕이 했던 일, 그다음에 시드기야 왕이 어떻게 했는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한 사람들은 다 그 바벨론에 포로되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백성들의 포로되어서 끌려가서 산대. 하나님을 모르고 산대. 너희들도 똑같아. 너희들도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지르면 하나님을 모르고 포로되게 산대. 나는 핸드폰 포로예요. 나는요 TV 포로예요. 나는요 장난감 포로예요. 나는요 엄마 포로예요. 그렇게 포로되어서 산대. 주원이는요 악기?
무슨 악기가 부른 거예요?
그러면서 악기 포로에 끌려갈 수 있잖아. 나는 하나님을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지르면 그렇게 포로되어서, 야, 조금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 봤지?
난 기타인데. 올라와가지고 사는.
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은 어떤 것일까? 허니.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금을 가져가가지고 제자들한테 세워요.
그러면은 자, 그 왕은 그랬는데 나에게 적용해보자.
언제?
하나님께서 내가 봤을 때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 일을 저지르면 악한 일을 저지른 걸까?
예수요.
허니가 말했던 것처럼 왕이 하나님이 아닌 신을 섬겼다고 했지. 하나님이 아닌 신이 뭐가 있을까? 우리 주변에. 하나님이 아닌 신?
장난감.
장난감도 하나님이 아닌 신이다. 그치?
핸드폰, CD, 게임, 기타, 요리,
핸드폰도 하나님이야. 게임도 하나님이 아닌 신이다. 그치? 기타도 하나님이 아닌 신이고. 그런데 하나님이 아닌 신을 우리가 이용하고 활용할 수도 있지만 그것을 섬기고 그것에 빠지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이래.
드럼. 근데 기타는 치는 거잖아.
치는 거는 괜찮아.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처럼 섬기면 안 된다는 거야. 그걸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셔.
근데 섬기면 치는 거 섬기면 그 제자들한테 끌려가가지고 사.
예배하잖아요.
왜냐면 그 우상은 소는 하나님께서 잘 길러서 잡아 먹으라고 우리한테 주신 거지. 그런데 그 소를 하나님인 것처럼 우상으로 섬겨서 그 우상으로 하나님, 당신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러면서 섬겼지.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거야. 그 장난감도 우리가 하나님이 가지고 놀라고 만든 거지. 그런데 그 장난감이 없이 나는 장난감 없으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나는 핸드폰이 없으면요 잠시라도요 견딜 수가 없어요. 나는 TV를 안 보면요 나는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나는 하나님보다 TV가 더 좋아요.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러서 이 왕들처럼 결국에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죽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는 진짜 진짜 왕이 없잖아.
선생님, 근데 그러면
지금은 왕이 없지만
예수님 말고요. 군자들이 없잖아.
지금은 우리한테 왕이 없어요.
지금은요. 지금 시대는 우리나라는 왕이 있는 시대는 아니지만 똑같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신 게 있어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그
결국엔 포로로 끌려가서 눈도 뺏기고요.
끌려가서 살아요.
포로에 끌려가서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정말 용서를 빌면 하나님이 용서를 해주시긴 하는데요. 포로 되어서 눈도 빠지고요. 끌려가서 다치고요. 이러면은 너무 슬프다. 그치?
네.
그러지 말고 우리는
근데 눈 감으려면 눈이 있어야 되잖아.
이거 이렇게
눈도 엄청 아플 건데 정말 고통스러운데 우리는 우리 친구들은 그런 고통을 당하지 말고 나는 정말 저 악한 왕들처럼 되지 않을 거야. 나는 이 세상에 어떤 것들을 섬기지 않을 거야. 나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을 섬기지 않을 거야. 나는 하나님을 진짜 최고의 하나님으로 섬길 거야. 우리 유치부 친구들 그렇게 살 수 있어요?
네!
선생님 볼 거예요. 선생님 그러면 이제 정말요, 저는요 예배 시간에 정말 하나님 말씀, 선생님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지금 나한테 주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들을 거예요. 절대로 하나님 말씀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이번 주간에도요 여기 선생님들이 말씀 주실 건데요.
나 그거 다 했는데.
그 말씀 절대로
나 그 흰색이야 포도주 다 색칠했는데. 저도 다 했는데.
색칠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색칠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저 그거 외웠어요.
예수님
하나님
외웠어요.
섬기는 거요.
하나님 말씀을 계속 생각해야 돼. 하나님이 나한테 이 말씀을 왜 주셨지?
선생님, 저 그 말씀 외웠어요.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외우고 색칠하는 것도 다 필요한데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 말씀 주셨지? 하나님 분명히 이 말씀 나한테 성취하시려고 주셨는데 하나님 이 말씀을 왜 주셨어요? 계속 생각하는 게 우리 친구들한테 필요해. 그렇게 이번 주에는 한 번 더 생각해 봐요. 말씀 가지고요. 네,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은 정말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정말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지른 왕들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어요. 하나님, 혹시나 우리 자신이 정말 우리 저 악한 왕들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하지 않았는지, 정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없었는지 우리가 이번 한 주간에도 말씀을 통해서 다시 생각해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더 마음속에 깊이 박혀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 시간.